반갑습니다. 고래의 선장입니다. 12월 23일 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조선 섹터가 난리가 났는데요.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아, 뭔가, 근데 좀 부족한데? 이런 생각 드시죠? 아닙니다. 우리 주임들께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은 4만원 간다는 분석을 제가 오늘 방송에서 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 자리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일봉에 보시면 5일선이딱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도 보시면 5일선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목요일은 크리스마스죠? 뉴욕 증시 분위기, 국내 증시 분위기가 산타레를 시작으로 내년 1, 2, 3월까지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이전 곳 인 3만 원에 보이실 거예요 월봉입니다. 이렇게 다음 주까지죠? 빨간색 양봉이 나와서 마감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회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 오늘 뭐 많이 못 올랐네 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불과 이틀 전에 6% 넘게 올랐어요 주인들. 그러니까 오랜만에 6% 넘게 올랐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올 수 있고 지금 잘 받쳐주고 어, 살짝의 조정 후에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트럼프 한마디에 조선 섹터가 들썩거렸는데요. 하나와 미국 해군함 건 하겠다. 이런 발표에 조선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별이 두 개가 있을 수는 없나 봐요. 아무래도 하나가 오늘 굉장히 좋았으니까 삼성중공업 살짝 밀린감이 없지 않아 있겠죠? 제가 지금부터 삼성중공업 4만 원 가는 분석을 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 보시고 이 믿음을 가지시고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은요. 2007년도 최고점이 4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2, 3년간 빌드업을 한 후에 슈팅 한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그냥 8개월을 올라갔어 이게 월봉이에요 여러분들 8개월 오르고 머물렀다가 조정이 들어왔어 요 그리고 또 올라갔어요 지금 여러분들 18년 만에 돌아오는 슈퍼사이클입니다 똑같이 이때와 똑같이 빌드업 들어가죠 빌드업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슈팅 한번 세게 나왔죠 자그 이후에 여러분들 아직 지금 2개월 전이에요 아직 갈 때가 많은 거예요 적어도 정고 이상은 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슈퍼사이클이 오면, 여러분, 파동이 이 정도로 끝날 수 있는 파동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하나, 둘, 셋, 넷, 다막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끝나지 이대로 끝나는 슈퍼사이클은 세상에 없습니다. 18년 만에 돌아오는 슈퍼사이클인데요. 그리고 이걸 아시려면 앞으로 5년간의 분위기를 아셔야 돼요. 국내 증시가 좋을 것인가. 국내 증시 안 좋은데 삼성중공 혼자 올라갈 일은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이걸 알려드릴게요. 5년간의 국내 증시. 당장 내년에 국내 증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확실한 믿음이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년부터는 삼성의 시대가 옵니다 sk도 아니에요 그래서 삼성그룹사가 다 좋을 거예요 그래서 12월은요 삼성 중공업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한 종목을 선물로 추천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이두 종목만 잘 살펴보시면 은 내년에 우리 주인들 시드의 색깔이 달라지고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보시면 은 정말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 제가 12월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향후 5년간 국내 주식은요, 활활 타오를 거예요. 앞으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국내 주도 섹터인 반도체에 슈퍼세이클 진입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향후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은요, 2028년도에 나와요. 이때가 최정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방어 주도 섹터에 조정이 있었다는 거. 이 바닥에서는 조정 시에 21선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는 거. 그래서 삼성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을 하면 은 국내 주식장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남들이 잘 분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놨는데요. 삼성전자의 앞으로 5년간은 우상향이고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하고 있는 평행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25년 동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지금 이 평행채널 중단을 뛰어넘었어요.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랬을 때 1년 안에 20만 원 3, 4년 안에 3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10만 원 2-3년 안에 20만원 30만원 갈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인즉슨 뭐겠어요 삼성전자 이 자리가 바닥이고 다른 종목들도 바닥이란 얘기예요 코스피 전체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25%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삼성이 이곳으로 간대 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절대로 재방송을 놓치면 안 돼요 12월에 꼭 준비해야 될 종목이 있어요 지금 소개시켜 드릴 종목이 너무 많은데요 당장 빠르게 보셔야 될 종목이 있어서 이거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정말 선물가도 같은 종목입니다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중요한 거는 번개차트 월봉 하단에 60일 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차트는 하단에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재방송은 만명 이상의 주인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액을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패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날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선 앞으로 주식을 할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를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 원에서 10만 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희가 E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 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 주 레인보우 로보텍스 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 주부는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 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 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670조 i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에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 자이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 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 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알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 개입니다. 별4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조 기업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재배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상태예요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있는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 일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사이클이 오면 이 길에서 무서운 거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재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 자이고요. 거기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 AI 7 0 0초 스타게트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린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님들도 좋은 종목 볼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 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